역대하 11장과 12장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역대하 11장과 12장의 말씀은 솔로몬 왕 이후 나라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뉘게 된 상황입니다. 남유다를 다스리던 이 르호보암의 이야기를 오늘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11장에서 르호보암은 북이스라엘과 전쟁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선지자 스마야를 통해 이 일은 내가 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며 전쟁을 막으십니다. 그래서 르호보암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 전쟁을 멈추고 나라를 튼튼하게 세우는 데 더 힘을 씁니다. 이때 하나님을 찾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남유다로 내려와 신앙 공동체를 굳게 세우게 됩니다. 하지만 12장에 가면 문제가 하나 생기게 됩니다. 나라가 안정되자 르호보암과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 율법을 버린 것입니다. 그 결과 애굽 왕 시삭이 쳐들어와 예루살렘을 공격하고 성전과 왕궁의 보물들을 모두 빼앗아 갑니다. 그러나 그때 르호보암과 지도자들은 자신들의 죄를 깨닫고 겸손히 하나님 앞에 엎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완전한 멸망을 막아주셨지만 그들이 불순종한 결과가 무엇인지 분명하게 경험하게 하십니다. 오늘 이 내용을 기억하시며 함께 영상 보시겠습니다.
제11장. 르호보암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유다와 베냐민 족속을 모으니 택한 용사가 18만 명이라. 이스라엘과 싸워 나라를 회복하여 르호보암에게 돌리려 하더니 여호와의 말씀이 하나님의 사람 스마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솔로몬의 아들 유다 왕 르호보암과 유다와 베냐민에 속한 모든 이스라엘 무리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너희 형제와 싸우지 말고 각기 집으로 돌아가라. 이 일이 내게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하셨다 하라.
하신지라. 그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돌아가고 여로보암을 치러 가던 길에서 되돌아왔더라. 르호보암이 예루살렘에 살면서 유다 땅에 방비하는 성읍들을 건축하였으니 곧 베들레헴과 에담과 드고아와 벳술과 소고와 아둘람과 가드와 마레사와 십과 아도라임과 라기스와 아세가와 소라와 아얄론과 헤브론이니 다 유다와 베냐민 땅에 있어 견고한 성읍들이라. 르호보암이 그 방비하는 성읍들을 더욱 견고하게 하고 지휘관들을 그 가운데에 두고 양식과 기름과 포도주를 저축하고 모든 성읍에 방패와 창을 두어 매우 강하게 하니라.
유다와 베냐민이 르호보암에게 속하였더라. 온 이스라엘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그들의 모든 지방에서부터 르호보암에게 돌아오되 레위 사람들이 자기들의 마을들과 산업을 떠나 유다와 예루살렘에 이르렀으니 이는 여로보암과 그의 아들들이 그들을 해임하여 여호와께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여로보암이 여러 산당과 숫염소 우상과 자기가 만든 송아지 우상을 위하여 친히 제사장들을 세움이라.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 마음을 굳게 하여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는 자들이 레위 사람들을 따라 예루살렘에 이르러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고자 한지라. 그러므로 3년 동안 유다 나라를 도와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강성하게 하였으니 이는 무리가 3년 동안을 다윗과 솔로몬의 길로 행하였음이더라. 르호보암이 다윗의 아들 여리못의 딸 마할랏을 아내로 삼았으니 마할랏은 이새의 아들 엘리압의 딸 아비하일의 소생이라. 그가 아들들 곧 여우스와 스마랴와 사함을 낳았으며 그 후에 압살롬의 딸 마아가에게 장가들었더니 그가 아비야와 앗대와 시사와 슬로밋을 낳았더라. 르호보암은 아내 18명과 첩 60명을 거느려 아들 28명과 딸 60명을 낳았으나 압살롬의 딸 마아가를 모든 처첩보다 더 사랑하여 르호보암은 마아가의 아들 아비야를 후계자로 세웠으니 이는 그의 형제들 가운데 지도자로 삼아 왕으로 세우고자 함이었더라. 르호보암이 지혜롭게 행하여 그의 모든 아들을 유다와 베냐민의 온 땅 모든 견고한 성읍에 흩어 살게 하고 양식을 후히 주고 아내를 많이 구하여 주었더라. 제12장. 르호보암의 나라가 견고하고 세력이 강해지매 그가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니 온 이스라엘이 본받은지라. 그들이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므로 르호보암 왕 제5년에 애굽 왕 시삭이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오니 그에게 병거가 1200대요 마병이 6만 명이며 애굽에서 그와 함께 온 백성 곧 리비아와 숙과 구스 사람이 헤아릴 수 없이 많더라. 시삭이 유다의 견고한 성읍들을 빼앗고 예루살렘에 이르니 그때 유다 방백들이 시삭의 일로 예루살렘에 모였는지라. 선지자 스마야가 르호보암과 방백들에게 나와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나를 버렸으므로 나도 너희를 버려 시삭의 손에 넘겼노라 하셨다.
이에 이스라엘 방백들과 왕이 스스로 겸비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의로우시다.
여호와께서 그들이 스스로 겸비함을 보신지라.
여호와의 말씀이 스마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들이 스스로 겸비하였으니 내가 멸하지 아니하고 저희를 조금 구원하여 나의 노를 시삭의 손을 통하여 예루살렘에 쏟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그들이 시삭의 종이 되어 나를 섬기는 것과 세상 나라들을 섬기는 것이 어떠한지 알게 되리라.
애굽 왕 시삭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치고 여호와의 전 보물과 왕궁의 보물을 모두 빼앗고 솔로몬이 만든 금방패도 빼앗은지라. 르호보암 왕이 그 대신에 놋으로 방패를 만들어 국문을 지키는 경호 책임자들의 손에 맡기매 왕이 여호와의 전에 들어갈 때마다 경호하는 자가 그 방패를 들고 갔다가 경호실로 도로 가져갔더라. 르호보암이 스스로 겸비하였고 유다의 선한 일도 있으므로 여호와께서 노를 돌이키사 다 멸하지 아니하셨더라. 르호보암 왕은 예루살렘에서 스스로 세력을 굳게 하여 다스리니라. 르호보암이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41세라. 예루살렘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하여 그의 이름을 두신 성에서 17년 동안 다스리니라. 르호보암의 어머니의 이름은 나아마요 암몬 여인이더라. 르호보암이 악을 행하였으니 이는 그가 여호와를 구하는 마음을 굳게 하지 아니함이었더라. 르호보암의 처음부터 끝까지의 행적은 선지자 스마야와 선견자 잇도의 족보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항상 전쟁이 있으니라. 르호보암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우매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비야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우리는 보통 신앙이 언제 흔들린다라고 생각하시나요? 우리는 흔히 신앙이 흔들릴 때를 고난의 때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다른 것을 알려줍니다. 사람이 무너지는 것은, 그러니까 사람을 무너뜨리는 것은 고난이 아니라 성공 속에서 하나님을 잊는 것이 문제라고 오늘 말씀은 알려주고 있습니다. 르호보암은 나라가 나뉜 직후 분노와 억울함 속에서 북이스라엘과의 전쟁을 준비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선지자 스마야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역대하 11장 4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너희 형제와 싸우지 말고 각기 집으로 돌아가라. 이 일이 내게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하셨다 하라 하신지라. 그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돌아가고 여로보암을 치러 가던 길에서 되돌아왔더라. 아멘.
솔로몬은 이방 아내들과 함께 이방 신들을 섬기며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이를 이유로 이스라엘을 찢어버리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이 분열된 것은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이 전쟁은 내가 한 일이니 싸우지 말고 돌아가라. 르호보암은 인간적으로는 싸워서 이스라엘을 되찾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멈춥니다. 르호보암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군대를 돌려보냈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르호보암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결과 나라가 점점 견고해졌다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부터였습니다. 나라가 안정되고 강해지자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역대하 12장 1절의 말씀입니다. 르호보암의 나라가 견고하고 세력이 강해짐에 그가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니 온 이스라엘이 본받은지라. 르호보암이 나라가 견고해지자 여호와의 율법을 버렸다라고 말씀합니다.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붙들던 르호보암은 나라가 형통해지고 강해지자 하나님을 놓아버렸습니다. 우리는 언제 기도를 가장 많이 하시나요? 아플 때, 경제적으로 어려울 때, 문제가 있을 때입니다. 그런데 상황이 좋아지면 기도가 줄게 되고 예배가 느슨해지고 하나님을 찾는 마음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게 있습니다. 고난은 우리를 무릎 꿇게 하지만 형통함은 우리를 교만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형통할 때를 주의해야 합니다. 성경에서 무너진 사람들의 공통점은 고난의 순간이 아니라 잘 되었을 때였습니다. 솔로몬은 형통하게 된 후 이방 우상들을 섬겼고 웃시야는 강성해지자 교만해졌습니다. 르호보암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르호보암의 문제는 정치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떠난 것이었습니다. 르호보암이 하나님을 버리자 바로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애굽왕 시삭이 예루살렘을 침략합니다. 그 결과 성전의 보물, 왕궁의 보물, 그리고 솔로몬이 쌓아놓은 모든 영광이 한순간에 빼앗겨 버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사람의 인생은 겉으로 멀쩡해 보일지 몰라도 영적으로 이미 무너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없이도 괜찮다라고 느끼는 그 순간이 가장 위험한 때입니다. 그러나 말씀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침략 앞에서 르호보암의 지도자들은 자신들의 잘못을 깨닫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역대하 12장 6절의 말씀입니다. 이에 이스라엘 방백들과 왕이 스스로 겸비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의로우시다 하매.
6절에서 사용된 겸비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자신을 낮추다, 굴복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그들이 단순히 두려워서 자신을 낮추고 하나님께 굴복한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이 정당하다라는 사실을 인정했던 것이었어요. 그래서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다. 다른 변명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남 탓도 하지 않았습니다. 겸손히 죄를 인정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겸비하였으니 멸망하지 않겠다. 징계는 받지만 완전한 멸망은 막아주셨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무너뜨리길 원하시는 분이 아니라 돌이키길 기다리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늦어도 겸손히 돌아오면 하나님은 여전히 자비를 베풀어 주십니다. 성도님들은 지금 평안하신가요? 그 평안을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이때 하나님을 더 찾고 하나님을 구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르호보암의 인생은 우리에게 분명한 메시지를 줍니다. 형통이 문제였던 것이 아니라 형통 속에서 하나님을 놓아버렸던 것이 문제였습니다. 위기가 문제였던 것이 아니라 위기 전까지 하나님을 찾지 않았던 것이 문제였습니다. 우리는 고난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더 두려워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 없이도 괜찮다라고 느끼는 그 순간입니다. 건강이 괜찮고 자녀가 잘 되고 삶이 안정되고 큰 문제가 없을 때 이 정도면 됐다라고 말하는 그 마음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갈망, 그 사랑이 식어가고 있지는 않은가요? 우리는 위기 때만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아니라 평안할 때도 하나님을 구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형통이 와도 하나님을 붙들고 잘 되어도 더 겸손하고 넘어져도 다시 돌아오는 사람, 그 사람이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인생을 지켜주는 것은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안전은 형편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도 형통보다 하나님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안정보다 은혜를 붙드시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고난이 오든 형통이 오든 항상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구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